저는 앞으로 편안한 공동체는 이유가 있다 라는 제목으로 두 번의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요즘 교회가 많이 무너져 있습니다. 교회가 무너져 있다는 말은 교회 건물이 낡았다는 말은 아니겠죠? 교회 공동체가 많이 무너져 있다는 말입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다시 회복하기를 갈망하면서 막연한 생각에 잠깁니다. 우리 교회에 사랑이 넘친다면, 우리 교회에 격려가 넘친다면, 우리 교회에 위로가 있다면, 이런 생각을 마음에 품으면서 안타까워하죠. 사도 바울은 빌립보 공동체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명령하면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네 번의 가정문을 반복합니다. 1절을 좀 더 자연스럽게 풀어서 읽어보겠습니다. 만약에 예수님 안에서 어떤 격려가 있다면, 만약에 사랑에서 나온 어떤 위로가 있다면, 만약에 성령님이 인도했다고 느껴지는 교제가 있다면, 만약에 누구를 향해서 애타는 마음이나 깊은 동정심이 있다면, 이런 내용은 오늘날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그토록 바라는 것들과 정확히 일치하죠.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 공동체 사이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너희들은 반드시 하나된 모습이 나타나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2절을 잘 보시면 바울이 얼마나 하나됨을 강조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을 같이 한다는 말, 같은 사랑을 가진다는 말, 뜻을 합한다는 말, 한 마음을 품는다는 말은 하나됨을 네 가지 표현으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돈이라는 학자는 1절과 2절을 해석할 때 1절의 은혜가 공동체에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2절의 하나됨이 나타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나 되기만 하면 이 모든 일들이 공동체에 쏟아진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됨을 이룰 수 있을까요? 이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 이번 묵상을 마칠까 합니다. 첫 번째, 편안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 우리가 하나됨을 이루어야 하는데 그 첫 번째 비결은 같은 원칙을 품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하나됨을 외치면 대개 기질이 맞아야 한다거나 서로 양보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빌립보서가 말하는 하나됨은 기질을 맞추거나 서로 양보하는 것으로 이룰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김도현 박사는 특별히 2절에서 실제로 마음을 같이하여서 이루는 하나됨을 같은 관점을 지님으로써 일치를 이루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양보해서 하나 되는 게 아니라 어떤 공통의 관점을 가짐으로써 하나가 되는 겁니다. 공통의 관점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2절에 같은 사랑이라는 말이 중요한 힌트를 말해줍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받은 같은 사랑이 무엇을 말하죠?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5장 5절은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으려고 하는 중에 자연스럽게 뜻이 같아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 말을 잘 들어보십시오. 교회에 A와 B로 불리는 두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두 사람이 서로 하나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칩시다.
A가 성숙하다면 B에게 맞추어 어느 정도 하나를 이룰 수 있습니다. 또는 B가 성숙하다면 A에게 양보해서 어느 정도 하나를 이룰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배려는 개인의 컨디션이 많이 좌우되고 또 친밀감의 정도에 따라 배려의 깊이가 달라집니다. 빌립보서에서 말씀하는 하나됨은 우리 모두에게 같은 사랑을 드러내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C라고 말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A가 C가 되기 위해 나아가고 B가 C가 되기 위해 나아가서 어느 날 A와 B가 점점 C를 닮기 위해 나아가는 중에 하나가 된다는 말입니다. 이 C는 좀 전에 말씀드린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말한 같은 원칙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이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자기개발, 인격훈련 모두 하나 되는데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이것으로만 하나를 이룰 수는 없습니다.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에서 주인공 박새로이가 전학 첫날 친구를 괴롭히는 장가그룹 회장의 아들 장근원을 때려서 퇴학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잘못한 게 없는데도 말이죠. 이후 아버지 박성열은 아들 박새로이를 데리고 술집에서 술을 따르며 아들에게 소신대로 살라고 가르칩니다. 그때 아들 박새로이에게 묻습니다. 술 맛이 어떠냐? 박새로이가 말합니다. 달아요. 그때 아버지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오늘 하루가 인상적이었다는 거야. 제가 술을 먹지 않아서 술 맛을 잘 모르는데요. 술 맛이 달다면 그것은 오늘 하루가 인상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대사를 바꾸고 싶네요. 교회 공동체가 어떠냐? 격려가 넘쳐요. 그건 예수 그리스도로 너희들이 하나가 되었기 때문이야. 지금 여러분은 교회 공동체와 하나가 되기 위해 무슨 방법을 쓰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